방위사업청은 서울 공군회관에서 25개 주요 방산업체 CEO를 초청해 방산정책의 발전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거제도 대우조선해양에서 국내 최초로 독자 설계 및 건조되는 잠수함 장보고-Ⅲ Batch-Ⅰ 기공식이 진행됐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군급식의 안정화와 발전을 위한 제3기 어머니 장병급식 모니터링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위산업 현황과 방위사업청 소식을 전해드리는 DAPA NEWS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부와 방산업체 간의 협력 도모와 원활한 소통을 위해 방위사업청은 주요 방산업체 CEO들을 초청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국민에게 신뢰받으며 청렴한 방위사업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바로 정부와 방산업체 간의 협력과 소통일 텐데요. 이를 위해 방위사업청은 지난 5월 4일 서울 공군회관에서 한화테크윈을 비롯한 25개 주요 방산업체 CEO를 초청해 방산정책의 발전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이 개최한 이번 간담회는 튼튼한 국방과 국가경제에 기여하는 방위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여기에서 방위사업청은 방위사업의 정부의 정책을 서로 공유하고 방산업체의 의견과 애로사항을 직접 들으면서 청과 업체 간의 소통을 이끌었습니다. 이날 진행된 간담회에서 방위사업청은 사업 추진, 품질관리, 방산지원 분야의 2016년 주요 제도 개선 내용과 지난해 방산업계의 건의를 통해 개선된 사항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이번 간담회와 지난 방산업체 현장 방문을 통해 수렴한 의견들은 충분한 검토를 통해 방산정책에 반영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제 방산업체 스스로가 우리 투명한 방위사업을 정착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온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기 체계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서 연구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해오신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 노력에 맞춰 우리 그 정부 차원에서도 그 힘을 보태야 될 부분이 무엇인가를 계속 또 찾아왔고 앞으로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찾도록 노력을 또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방산업체 CEO들은 방위산업에 대한 국민 신뢰 획득이 중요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으며 청렴한 방위산업을 만들기 위해 방산업계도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이어 방위산업 현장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수출 확대와 지속성장으로 방위산업이 창조경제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정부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국가 전체 기술을 한 단계 올리는 단계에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도 필요하면은 기술도 같이 경쟁을 또 해야 되고, 다 필요한 거는 아주 진짜 절실합니다.
한편 이번 간담회를 주관한 장명진 방위사업청장은 방위사업청과 방산업체가 긴밀한 협력 관계가 요구되는 동반자임을 인식하고 공동의 노력으로 국민 모두에게 신뢰받는 방위산업으로 거듭나자며 방산업체 CEO들을 독려했습니다.
특히 또.
앞으로도 방위사업청은 이렇게 방산업체들 간의 간담회는 물론 방산현장 토론회를 지속적으로 개최해 정부와 방산업체 간의 소통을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어떤 일이든 함께하는 사람들 간의 소통과 협력의 여부가 그 일의 성공 열쇠라 할 수 있을 텐데요. 방위사업이라는 국가적 중요 사업에 있어서도 소통과 협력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에 이번 간담회 개최에 큰 의미를 둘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자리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며 우리 방위산업이 더욱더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방위산업에서의 정부와 업체 간 소통과 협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방위사업청이 거제도에 위치한 대우조선해양에서 정부 및 개발업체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잠수함 장보고-Ⅲ Batch-Ⅰ 기공식을 진행했습니다. 보도에 노현지 기자입니다.
장보고-Ⅲ Batch-Ⅰ은 국내 최초로 독자 설계 및 건조하는 잠수함으로 대우조선해양과 2012년 12월 상세 설계 및 함 건조 계약을 체결하고 2014년 11월 27일 강제절단식을 시작으로 건조에 돌입했으며 드디어 약 1년 6개월 만에 기공식을 갖게 됐습니다. 네, 오늘 진행될 기공식은요. 보통 선박을 건조할 때 이 배의 선수에서 선미까지 바닥을 받치는 중심뼈대인 용골을 놓는 과정을 기념하는 행사인데요. 이 용골이 없는 잠수함의 경우 최초의 섹션 과정의 순간을 기공으로 보는 만큼 전체 건조의 시작점으로서 오늘 이 행사의 의미가 크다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장보고-Ⅲ Batch-Ⅰ 기공식 행사는 먼저 개식사를 시작으로 첫 블록 거치를 기념하는 촛불 점화와 묵념이 진행됐는데요. 이어 생산 현장의 무사안전을 기원하는 안전기원문 낭독 및 안전기원 떡 절단과 함께 참석자 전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장보고-Ⅲ Batch-Ⅰ 사업의 성공을 기원하는 결의구호를 제창했습니다.
장보고-Ⅲ Batch-Ⅰ 잠수함은 국내 잠수함 보유 기술을 총결집하여 최초로 독자 설계 및 건조하고 있는 3,000톤급 잠수함으로 우리나라가 이미 보유하고 있는 장보고 1, 2 잠수함과 비교시 크기가 클 뿐 아니라 잠항 능력과 무장 및 탐지 능력이 보다 더 우수합니다. 장보고-Ⅲ Batch-Ⅰ 사업의 성공은 대한민국이 잠수함 기술 강국으로 도약하는 교두보가 될 뿐 아니라 최신의 잠수함 방산시장을 주도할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방위사업청은 잠수함 방산시장을 주도할 중요한 전환점이 될 장보고-Ⅲ Batch-Ⅰ 사업의 성공을 위해 국내 우수한 기술력을 총결집하여 최고의 품질로 뛰어난 성능을 가진 최고의 잠수함을 만들고자 철저히 사업 관리를 해나갈 방침입니다. 네, 우리의 기술을 바탕으로 우리가 설계하고 우리 손으로 직접 제작하는 최초의 잠수함이죠. 이 장보고-Ⅲ Batch-One이 이제 성공적 건조를 위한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이 장보고-Ⅲ Batch-One은 우리나라 방위산업 기술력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사업이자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드는 최초의 잠수함이라는 의미가 있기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기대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지난 5월 3일 한국경제신문사 다산홀에서 제3기 어머니 장병급식 모니터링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국방부와 육군본부, 방위사업청 등 관련 기관 관계자 120여 명이 참석해 새롭게 선발된 20명의 모니터링 단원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단복을 전달했습니다. 2014년에 처음 시작된 모니터링단은 장병급식의 제조, 유통, 조리 및 배식 과정에 어머니들이 직접 참여해 군급식의 안전성을 확인하고 다양한 제안을 통해 제도적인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급식 자원봉사도 자수하셨습니다.
이번 3기 모니터링단은 발대식을 시작으로 부대 방문을 통한 장병급식 체험 및 배식, 군납 식품업체 견학, 합동위생점검 참관 및 관련기관 군급식제도 및 정책 설명회 등에 참여해 모니터링 과정을 개인 블로그나 SNS에 공개해 대국민 홍보대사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성명 김민호.
어머니 장병급식 모니터링단에 선정돼서 너무 기쁩니다. 아들을 보내놓고 항상 안타깝고 걱정이 많았는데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기쁘고요. 군인 장병의 어머니들을 대표하여 선발된 만큼 적극적인 모니터링단 활동을 통해 우리 아들, 딸의 먹거리를 책임지겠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앞으로 모니터링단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신세대 장병의 기호와 눈높이에 맞춰 군급식 품질 개선 및 선호 품목 확대 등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다음은 단신 뉴스입니다. 방위사업청은 방위산업기술보호법 시행에 따른 방산기술보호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중요성에 대한 인식 확산을 위해 제24회 방산기술보호 정책 세미나 특별 초빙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강연에는 전 청와대 안보특별보좌관이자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장을 역임한 임종인 교수가 IT 융합 환경의 방산기술보호 패러다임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방위사업청은 5월 26일 대형 공격 헬기 아파치 가디언을 최초로 육군에 인도했습니다. 북한군 기갑전력의 위협과 서북도서 등 국지도발을 대비하기 위해 도입하는 아파치 가디언은 미 육군의 최신 기종으로 주 야간 및 전천후 작전 수행이 가능한 현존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공격 헬기로 우리 군의 전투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과 정보통신기술진흥센터는 지난 5월 11일 대전에 위치한 정보통신기술진흥센터 본원 회의실에서 국방 민간 분야 ICT 융합발전 가속화 및 기술협력 개발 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창조경제와 창조국방의 공동가치 창출을 목적으로 앞으로 범부처 IT 융합과제 공동기술기획 및 전문가 교류 확대, 연구결과물 상호 제공 및 활용 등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세상의 눈에 비친 방위사업청의 다양한 모습들을 살펴보는 시간, DAPA 인 미디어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기사는 조선일보 5월 19일자에 보도된 내용인데요. 지난 5월 8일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한 장명진 방위사업청장과 무함마드 빈 살만 부왕세자와의 대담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 자리에서 살만 부왕세자는 장명진 청장에게 경제, 사회개혁 프로젝트인 사우디 비전 2030 중 국방 분야에 대해 설명하며 한국이 주도적 파트가 돼주길 요청했습니다. 연간 국방 예산이 590억 달러, 즉 69조 원에 달하는 세계 3위 규모의 사우디 방위산업에서 자국 자금력을 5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세우며 그 첫 번째로 한국을 파트너로 선택하고 국방개혁의 롤모델로 꼽은 것인데요. 이는 한국이 미국 무기 시스템 의존도가 높은 상태에서도 방위산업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수준의 국산화를 이뤄낸 점을 높이 평가해 이뤄진 결과로서 자주국방을 실현하고 있는 우리 방위산업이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기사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국방일보의 5월 19일자 보도 내용입니다. 방위사업청이 6월 한국형 전투기 사업 KF-X 개발과 관련해 엔진업체를 선정해 계약을 맺을 계획이라는 기사입니다. KF-X 엔진은 업체 합동협상팀이 해외 엔진업체로부터 제안서를 받아 협상 제안서 평가 후 우선 협상 대상 업체 선정안을 사업단에 건의하고 사업관리실무위원회 검토와 사업관리분과위원회 보고 후 6월 최종 협상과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또한 평가의 공정성 강화를 위해 업체와 정부 측 인원이 고르게 편성된 평가팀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DAPA 인 미디어였습니다.
5월은 보통 가정의 달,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부르는데요. 1년 중 유독 5월과 6월이 더 강조되는 건 왜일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 5월, 6월 두 달이 가진 의미가 서로 연결됐다고 보는데요. 우리 누구에게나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잖아요. 그렇기에 그들과 또 그들이 살아가는 우리나라를 지키고자 목숨을 바친 분들을 기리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 해요.
네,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정말 5월과 6월에 담긴 의미가 함께 이해가 되는데요. 가족의 사랑을 되새길 수 있었던 5월 잘 마무리하시고 자신을 내던지며 나라와 국민을 위했던 호국 영령들을 기리며 뜻깊은 6월을 맞이하셨으면 합니다.
국민을 사랑하고 국가를 생각하는 DAPA NEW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